잘했죠? 아니요, 노래 틀 n t know. I d o 서 다른 분들이 오해 안 하시게 했어요 I d o 더하 know. I don't k 거 o w I don't know. I d o n 이렇게 o w I don't know. I don't know. I <laughs> 안싸워야 좋지 싸우면은 야이! see. 랑 o y 시작해가지고 bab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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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a b 는 baby, baby, b a b 이 baby, baby, b 그냥 y bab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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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전투력이 4만이 나온다는 가정하에 기만 좋으면 뭐? 축복만 나오면 뭐? 아니면 아 나무꾼이나 사냥꾼으로 바, 바꿀까? 바꿀 수 있으면 <laughs> 어, 나 솔직히 아무거나 바꿔도 상관없는데 좀따가 거래 게시판에 올려봐야겠다. 그게. 방간부. 오 방송 키샷샷. 농부도 굳이 안 바꿔도 되고 아우래 바울... 수박도 있네. 어 있어. 어. 수박도 있고 그 수박이 아마 사바나가 사바나 지역 사바나 지역에서 나올걸. 과연마다 조금씩 달라가지고. 사바나냐 거기? 농바. 음, g 글에서도로올 g 요 o d old man. I l o 요 e y